교수님의 찬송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오늘 교화단 모임이라서요. 7분 동안 잠시 또 공부를 하고 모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공부 책자 15쪽 펴보시오. 15쪽. 자, 맨 위에 법어공독 있죠? 그 파트만 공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시기를 본래 선악 염정이 없는 우리 본성에서 법성과 선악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은 우리 본성에 소소 영영한 영지가 있기 때문이니 중생은 그 영지가 경계를 대함에 습관과 업력에 끌리어 종종의 망상이 나고 부처는 영지로 경계를 비추되 항상 자성을 회광 반조하는지라. 그 영지가 외경에 썰리지 아니하고 오직 청정한 해광이 앞에 나타나나니 이것이 부처와 중생의 다른 점이니라. 자, 주보 봅시다. 주보 뒷면. 왜냐하면 이 마음공부 책자가 연속 3달간 일원상 진리를 지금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일원상 진리의 뿌리를 박아버려야 이 내용 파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진리를 지금 읊는 것입니다. 자, 주보 뒷장의 제1절 일원상의 진리, 제가 그만합시다 할 때까지 한번 위에서부터 봉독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제1절 일원상의 진리. 일원상 진리와 일원상의 진리의 차이가 뭘까요? 왜 대종사님께서는 일원상 진리라 하지 않으시고 일원상의 진리라 하셨는지. 일원은 대종사님께서 붙여주신 진리의 이름으로 기독교의 하나님, 여호와, 야훼, 하나님, 불교의 부처님, 천도교의 하늘님, 이슬람교의 알라신과 같은 의미라 할 수 있겠지요. 우주 만유, 우주에 있는 모든 것, 우주 만유 즉 나의 본원 근원이며 우주 만유 중에서 일원의 뿌리를 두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까지만 합시다. 시간 관계상. 자, 이제 일원과 일원상의 차이가 뭐냐? 왜 대종사님은 일원상 진리라 하지 않으시고 일원상의 진리라 하셨냐? 근데 그 일원이 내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일원이 바깥에도 있지만 내 속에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일원상의 진리이기 때문에, 일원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내 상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일원상의 진리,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일원상 진리 그러면 내가 일원상의 진리구나 이렇게 되어버려야지, 일원 바깥에 있는 일원상 따로 나 따로가 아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일원, 이 말은 이제 일원 뭐 딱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의 둥그러운 원, 그러니까 하나의 진리를 일원이라고 하는구나. 진리가 하나구나. 일원, 일원, 일원. 얼마나 쉬워요. 근데 이 일원과 똑같은 단어가 법신불은, 일원은, 진리는, 이치는, 일원은, 성품은, 본래 마음은, 자성은, 심지는, 심전은, 원리는, 법은, 일원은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단어만 틀려. 아, 일원 하면 내 심지를 일원이라고 하는구나. 그게 내가 일원상의 진리구만. 내 심지 속에 일원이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일원상의, 내가 일원상의 진리를 내 삶 속에서 진리를 가지고 살았던 내용, 그거를 이제 그 단해 시간에 같이 이렇게 나는 공부했어요. 일원의 진리를 내 상이라는 통해서 진리가 내 속에서 이렇게 살아 있었고, 진리를 놓치고 휘둘릴 때 이렇게 공부했어요. 그거요, 그거. 다른 거 없어요. 근데 이 문장을 아무리 단어를 해석하고 아무리 이런 뜻이다 이런 뜻이다 이런 뜻이다 하고 가르쳐 줘도 이게 내가 한번 삶 속에서 해보는 것이 더 깊어. 해버렸기 때문에 알아, 그 맛을. 그래서 단어 해석에 목숨 걸지 말고 내가 삶 속에서 직접 먹어버리. 진짜 진리가 되어버리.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직접 써먹어본 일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예, 이거는 제가 이제 그 교당으로 교화를 나오기 전에 화랑고등학교에서 15년을 살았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15년을 교육기관에 살다 보니까 대구, 경주가 대구광역시하고 가깝습니다. 경상북도기 때문에. 근데 경상북도가 통계적으로 대한민국 전체 중에서 청소년 폭력이 제일 많아. 그리고 자살률, 애들이 그렇게 입시에 시달리고 공부에 시달리고 마음의 상처가 많아가지고 자꾸 죽어, 해마다. 근데 그 죽는 자살률의 통계가 대구가 가장 높아. 그러니까 이제 대구 교육감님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거냐 고심고심 하다가 그냥 6대 종교를 싹 끌어들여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교사들 상처부터 일단은 치료를 하자. 교사들이 마음이 찢어질 대로 찢어지고 애들한테 당할 대로 당해가지고 애들도 찢어졌고 선생님도 찢어졌으니까 일단은 상처로 찢어진 교사들 마음부터 고치자, 치료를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6대 종교를 끌어들여갖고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교사 직무연수를 합니다. 종교별로 기독교 한 주, 천주교 한 주, 불교 한 주, 원불교 한 주, 인문학 한 주, 천도교 한 주. 근데 이제 원불교에서는 이제 제가 강사로 교사 직무연수에 투입이 돼가지고 5년을 했습니다. 5년. 그랬더니 이때 이제 교사들이 일원상의 진리 뿌리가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어것만은 있어지나니가 진리의 핵심이다. 이걸 가르쳐 버렸더니 정말 잘 써먹어요. 기가 막히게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살았다고 할 정도로. 자, 들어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친구가 연수에 가자고 했다. 요가니 좌선이니 하는 프로그램들이 따분하게 느껴졌고 특히나 강사진을 보고 더욱 걱정이 앞섰다. 그 자료에 나와 있는 강사를 보니까 원불교예요. 원불교. 기독교 신자인 내가 원불교 교무의 강의를 듣고 재미가 있을지 뭐 얻을 수 있는 것이 있을지 걱정이 무척 되었다. 하지만 대학 때 동화사 주지스님의 강의를 한 학기 들은 경험이 있고, 뭐 주지스님 강의는 한 학기 듣기만 했지 뭐 듣고 생활 속에 써먹지를 못했어. 그리고 나는 사고에 그렇게 크게 얽매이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친구와 지내는 것에 중점을 두고 연수에 임했다. 뭐 연수에 가서 뭐 마음 공부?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친구하고 놀고 랄라. 놀다가 오면 끝이야. 그리고 교육청에다가 직무연수 이수했다고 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래갖고 연수를 친구하고 놀라고 돌았어. 그런데 원불교 교무님의 강의는 짧게 하되 핵심을 찌르고 짧게 어것만은 해버리는 거예요. 어것만은. 이게 일원의 뿌리라고. 일원이 어것만은요. 무엇이 없냐고 막 그렇게 난리를 치는데 원래는 없다고.
우리가 평소에 분별하고 주착했던 문제들을 콕콕 집어주어 속이 후련하게 해주었다. 어제 저녁에 배운 일기 감정도 어떻게 저렇게 상황에 딱딱 맞는 감정을 하시는가 싶을 정도로 정말 적절하게 하신다는 느낌이 들었다. 기독교인이 이렇게 원불교 정전, 정진수양, 없건만은 있어지나니 일상수행의 용법 1, 2, 3조를 가르치는데 이렇게 먹어버려. 그동안 저건 잘못이다, 이것이 옳다, 남편은 왜 저렇게 사고가 경직되어 있을까 등 내 입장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나는 좋은 사람, 좋은 교사, 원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모든 것이 나의 분별성과 주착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다. 이건 다 내 분별성과 주착심이지. 내가 뭐 옳아? 근데 지가 옳다고 살았어. 내가 뭐 원만해요? 근데 지가 원만한 교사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어. 좋기는 뭐 좋아? 좋았다 나빴다 했지. 근데 나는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며 살았다 그 말이요. 그 착각이요. 그것이 원래 없다고. 원래는 없건만은 둘 다 진리임을 깨달으며 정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설문지에 써놓고 가셨어. 이게 이렇게 쉬워. 진리가 없건만은 있어지나니, 없건만은 공적, 있어지나니 용지. 무엇이 그렇게 어렵냐고. 기독교인도 금방 알아듣는데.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이제 쉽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거를 읽어드리는 거예요. 철두철미한 이분법자가 나였다. 나는 철두철미하게 두 개로 쪼개. 예쁘고 밉고 싫고 좋고 잘하고 못하고 맞고 틀리고 긍정 부정 행복 불행, 이렇게 두 개로 늘 쪼개고 좋은 것만 행복한 것만 긍정만 진리라고 붙잡고 살았어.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듣고 나는 철두철미하게 이분법으로 사고하는 인간이었구만, 이걸 깨달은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고 있으면서도 못 깨닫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이렇게 금방 깨달아. 나에게는 검정과 흰 것이 있었으며 회색이라고는 없었어. 이거 아니면 저거, 검은 것이면 흰 것이지 뭔 회색이 있어, 이러고 살았다고. 남편과 살면서 생활의 다툼들이 있었건만 내가 먼저 사과하고 뭐 말을 건 적이 없었다. 왜 그래요? 남편하고 결혼해갖고 그렇게 싸움을 하고 다투고 살면서도 한 번도 내가 먼저 사과를 한 적이 없어.
왜 그래요? 항상 남편이 먼저 사과하고 말을 걸었다. 남편이 나에게 당신은 한 번도 잘못한 적이 없느냐고 물었다. 근데 세상에 자신 있게 대답했다. 난 한 번도 내가 잘못한 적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놀래버려. 이렇게 나는 잘못이 없고 옳았다. 내가 뭐 잘못했어? 근데 내 분별성과 주착심으로 사는 그 자체가 잘못이요. 어것만은 둘 다 진리다로 살아야지. 이것도 모르고 살면서 내가 옳고 나는 잘못 한 번 한 적이 없다고 큰 소리를 치니 환장하겠지. 내 기준이었다. 이 깨달아버려요. 그냥 금방. 오메, 세상에 이것이 내 기준이었네. 내 기준. 진리가 아니었고 내 기준이었네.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들었다. 조금 들었겠어요? 얼마나 뼈가 시리게 미안했겠어요. 나만 옳다고 내가 잘했다고 내 뜻을 따르라고. 학교에서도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애들한테 선생님이 옳고 선생님이 맞으니까 선생님 말만 들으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마음 공부를 하고 나니 원래는 없건만은 이게 진리의 뿌리입니다. 원래는 없건만은 이게 일원이라고요. 둘 다 진리인 것을. 일원이 진리니까 진리로 돌아가야 마음이 해결이 되지. 내 기준을 계속 자꾸 물고 늘어지고 살고 있으면 해결이 안 나요. 진리가 아니라서. 그래서 일원상의 진리요. 내가 진리라고. 그러니까 둘 다 진리인 것을 연수를 오면서도 신청을 하고 남편에게는 마음공부하러 간다고 얘기를 안 했다. 왜 남편한테 나 이번 교사 직무 연수에서 마음공부합니다 이 소리를 왜 안 했냐고. 왜 안 했냐면 당신 마음공부 연수하러 가면 마음공부 좀 똑바로 해가지고 와 이런 소리 들을까봐 말을 안 했어. 자기가 옳다고 남편 한 번도 남편한테 미안하다 사과 한마디 안 하면서 우기고 살아서 그거 뭐 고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공부하러 간다 오면 그것 좀 고쳐갖고 오라고 할까봐 겁나죠? 그게 모르게 왔어. 남편 모르게 연수를. 근데 그래도 집에 가면 정말 내 속으로 엇것만은 있어 지난 일을 부르짖고 실천하면서 살아야지. 실천해야지. 이렇게 적어놨어요. 진짜로. 얼마나 깊이 이것이 깨달아지고 와 닿았으면 기필코 실천해야지. 이렇게 썼어.
그러면 남편은 나에게 달라졌다고 말을 하겠지. 내가 이걸 실천하고 살면 남편이 너 달라졌네. 그걸 느끼겠지. 그 말이요. 그래갖고 마음공부 연수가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교화단 모임을 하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진리의 뿌리 박은 내 마음을 같이 막 내놓고 공부하는 거예요. 그런 시간이 되시길 염원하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